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풍각사활 시즌 쓰리, 자, 세 번째 시즌에서는 열 문제씩 팔십일 일 동안에 정리하는 걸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 우상, 어, 오른쪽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모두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들인데요. 자, 여기서 그냥 단수를 치는 것은 여기가 선수가 들어 살게 되죠. 그리고 여기를 또 단수를 치는 것은 이어서 이쪽이 공배가 좀 많이 비어 있죠. 그래서 양자충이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첫 수는 어떻게 가야 될까요? 이쪽으로 둬서 수를 줄여야죠. 자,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 이렇게 있게 되면요, 그냥 잡아버리면 여기 집 나는 게 없어져서 잡힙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어, 따게 되면요, 여기서, 어, 따야 되겠죠. 자, 여기 단수, 여기서 단수를 쳤을 때 있는 것은 양자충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비교적 간단하게 패가 났고요. 자, 여기 먹여치는 수만 눈에 들어오면 되겠죠. 이렇게 패를 할 수도 있겠고요. 뭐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흑이 먼저 때리는 패고, 요거는, 아, 어차피 다 흑이 먼저 때리는 패군요. 자, 이렇게 해서 패가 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보겠습니다. 이쪽은 그냥 젖히게 되면 두 점을 잡아서 살게 되죠. 그래서 첫 수는 일단 빠지고 봐야 됩니다. 자, 백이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는 수는 이게 선수죠. 여기 놓더라도 여기까지가 선수입니다. 결국 이 세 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젖히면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일단 여기서 이걸 버텨야 되겠고요. 자, 이때 여기를 붙이게 되면 수가 납니다. 자, 막을 수밖에 없죠. 이렇게 튕겨서 이 모양으로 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 문제는요. 자, 일단 뭐 여기를 붙여야겠죠. 백은 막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쪽 단수를 치는 것은 돌려치기 때문에 이것은 살게 되죠. 여기 치중 오더라도 따게 되면은 이쪽을 두더라도 여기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단수를 치면 안 되겠고요. 한번 눌러줘야겠습니다. 여기를 있게 되면 그냥 뒤를 막아서 여기 집이 되질 않기 때문에 단수가 들어서 잡히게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눌렀을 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받아야 되겠고요. 여기 단수를 치게 되면 이을 수는 없죠. 이렇게 단수 치면서 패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쪽은 모양상 여기를 틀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받으면 그냥 이걸로 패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받는 수는 그냥 이어서 잡혔죠. 이거는 이게 지금 집을 만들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를 붙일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조심할 거는 이렇게 단수를 칠 때 여기서 백이 이렇게 받아주면 딸 때 여기 단수를 몰아서 이건 패죠. 이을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패가 나는데요. 좌측이라 못 들어오죠. 그런데 백이 여기서는 살짝 늦춰봤습니다.
그럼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잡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아, 이거, 이거 뭐 하는 짓입니까? <laughs> 일로 단수 쳐야죠. 자, 이렇게 단수 치게 되면 세 점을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은 이쪽 단수를 쳐야 되겠고, 있는 것은 여기를 이어서 이거 연결이 돼 있죠. 흑들이 잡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튕겨받아야 되고, 따고 단수를 몰아서 자, 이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양들인데요. 자, 이것은 일단은 어, 여기를 붙여야 되겠죠. 자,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이쪽 단수를 치고 넣을 때 그냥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연단수로 잡힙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둘 수밖에 없죠. 자, 여기서 급하게 넘어가는 수는 단수를 쳐주면 이렇게 패가 되지만 이런 장에서는 항상 이거 입구자로 가야 되죠. 여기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먼저 이어야 되니까 이렇게 한 집을 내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죠. 저 사 번 자리가 급소입니다. 그래서 삼 번의 돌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차단을 하는 것은 여기를 끊어서 양자충이죠. 백이 잡혔고요. 여기서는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 넘어가면서 이렇게 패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쪽 모양인데요. 자, 이쪽은 이렇게 내려 빠져서 살려고 하는 것은 바로 치중을 가고 여기를 끊어 조이더라도 젖히게 되면은 두 집 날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흑으로서 선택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이렇게 치는 수는 이어서 있는 건 치중 가서 안 되고요. 모양상 이수가 성립해야 되는데 공배가 다 차 있기 때문에 양단수죠. 역시 잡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여기를 끊는 수밖에 없겠죠. 자, 이렇게 딴다면은 이렇게 단수를 몰아서 뭐 이쪽 어떻게 젖혀서 잡으러 오더라도 여기가 선수가 듣기 때문에요. 이렇게 놓으면 살게 되죠. 요것은 여기 놓으면 안 되죠. 여기를 끊어갖고 안 되고 안 되고 잡을 때 후수가 돼서 잡힙니다. 당연히 이 장면에서는 여기로 걸쳐야 되죠. 여기 그쪽이 선수가 되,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이것은 너무 쉽게 살았으니까 백으로서는 당연히 이 장면에서 나가야 되겠고요. 단수를 칩니다. 딸 때 이렇게 동그라미를 칠 수밖에 없죠. 들어가서 이 모양으로 패가 되는 모습이죠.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 이쪽 문제들은요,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 단수를 치는 수는 이어서 후속 수단이 없습니다. 별로 해볼 만한 것이 없죠. 자, 그러면 이런 걸 먹여쳐서 자충을 노리는 수는 어떨까요? 단수를 치면 이어줍니다. 자, 여기 단수 칠 때 흑의 생각은 네 점이나 되니까 이걸 이을 수밖에 없고, 이때 이렇게 두는 거는 당연히 안 되지만 여기를 가게 되면 있는 것은 이어서 살게 되죠. 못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끊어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를 이으면서 이거 귀에서 패가 나긴 났습니다.
자, 이렇게 패가 나는 것은 이제 흑의 일방적인 생각이죠. 자, 다시 하나씩 올라가서 이 장면에서 단수를 쳤을 때 여기를 잇질 않고요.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그러면 네 점을 딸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런 모양은 유명한 모양이죠. 치중을 갔을 때 양쪽 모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건 잡혔죠. 자, 그래서 첫 수는 어디가 가야 될까요? 첫 수는 여기를 가야 되겠습니다. 잇는다면 이어서 이건 살았죠. 백돌이 흑돌을 차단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여기는 무조건 나가야 되겠고요. 자, 무심코 이렇게 받는 수는 이쪽 단수를 치게 되면 아무 수도 안 납니다. 그렇죠? 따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이렇게 놔야 되겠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이렇게 패가 되는 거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이으면 이쪽으로 패를 들어갑니다. 이쪽을 잇는다면 이렇게 들어가서 다시 패가 되겠죠. 자, 조심할 거는 땄을 때 여기 단수 치는 수는 안 됩니다. 이거 있는 수가 있죠. 딸 때 치중 가면 잡히니까 이 장면에서 이쪽 구 번 단수는 안 되는 자리고요. 계속 팻감을 쓰고 패를 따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두어서 나갈 때 여기를 한번 잇고요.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 이으면 이렇게 들어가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왼쪽 모양인데요. 왼쪽은 어떨까요? 자, 물론 그냥 단수를 치는 수는 공도가 너무 넓어졌습니다. 이렇게 놔둬도 끊어서 뭐 후속 수단이 없죠. 이렇게 뭐라도 뒤에서 막으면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수를 좀 줄여야 되니까 여기를 먹여치는 수는 일단 정확한 수인데요. 수순이 중요한데 요때 백이 이어버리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둔다면은 이쪽으로 막으면 패가 되지만 당연히 백은 이렇게 막겠죠. 이거는 살았습니다. 어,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먼저 둬서 차단을 하면 다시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데요. 자, 문제는 요때 백이 이걸 늘어버리죠. 그러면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살았습니다. 자, 이렇게 된 이유는 여기를 먼저 교환한 것이 흑이 악수를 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건드리기 전에 여기를 먼저 가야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이런 수가 안 되죠. 넘어가서 사는 모양이 안 나옵니다. 이렇게 두드려도 들어가면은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막을 수밖에 없고요. 이때 먹여치고 단수를 치게 되면 잇고 젖히고, 아까 여기서 들여다봤을 때 일로 막은 모양이 됐죠. 이렇게 돼서 이 모양으로 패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이 수를 먼저 교환하는 게 핵심이었고요. 이렇게 단수 젖히고 이렇게 해서 이 모양으로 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모양인데요. 이것은 일단 여기는 무조건 치중을 가야 되겠죠. 자, 백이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요. 이쪽으로 맞게 되면 넘어가서 후속 수단이 없습니다. 여기를 두더라도 여기 파워를 하고 여기 끊는 거는 당연히 밑으로 돌리기 때문에 이건 잡혀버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 당연히 이쪽에서는 이쪽을 막아야 되겠고요. 안 넘어갈 수가 없는데 여기를 찝는 게 선수가 되죠. 보강하면 살고요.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 단수를 칩니다. 자, 이 답이 패인 이유는 여기서 이렇게 받아서 패가 되는 거죠. 지금 여기가 집이 나기 때문에 끌어오는 것은 의미가 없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뭐 간단한 문제입니다. 백은 이쪽을 막아서 넘기게 하고 여기를 둬서 단수 칠 때 이 모양으로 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모양인데요. 요것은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어서 대책이 없죠. 여기를 두더라도 이게 선수가 됩니다. 이게 둬야 되니까 잡히면은 살게 되죠. 그렇다고 또 이렇게 빠지는 수는 그냥 이렇게 두면 살게 됩니다. 이게 공배가 비어있기 때문에 이런 수가 성립하지 않죠. 자, 그렇다면 급소는 일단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둔다면은 뭐 그냥 이렇게 바로 단수 쳐서 패가 되겠고요. 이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패를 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이렇게 두는 수도 가능한가요? 이건 이렇게 둬서 여기를 둘 때 이것은 이렇게 살아버리는 모양이 되니까 이걸 들어가야 되는데 이러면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치고 빠지는 수는 이렇게 해서 백이 살기 때문에 이것은 어 저기 흑이 미스가 되겠죠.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두면 그냥 이렇게 해서 패를 하겠고요. 백이 이 패를 피해서 밑으로 젖힌다면은 여기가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 그냥 단수를 몰아서 이곳을 두면 따는 모양이 생깁니다. 그럼 여기 치중 가는 수와 여기가 맞보기가 돼서 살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삼 번 자리로 끊는 것은 실수입니다. 이렇게 살아버리죠. 여기서는 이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백이 여기서 이렇게 두 점을 잡아야 될 텐데요. 그때 단수를 쳐서 역시 패가 되는 것이고요. 백이 욕심을 내서, 욕심이라기보다 여기 반만이나 살리려고 여기를 두는 수는 여기를 치는 순간 다섯 점이 떨어졌고요. 빠지더라도 이걸 따내게 되면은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게 의미가 없죠. 패가 아니고 다 잡혀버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은 일단 여기를 가고 젖힐 때 일로 들은 수가 중요했고, 백은 이제 더 이상 어떻게 버틸 수가 없고 여기서 집 내자고 하고 단수 치고 끊어서 이 모양으로 이제 패가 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문제 좀, 좀 순식간에 왔는데요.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좀 기력에 따라서는 또는 풍각을 처음 풀어보시는 분들은 조금 짧을 수가 있다고 느껴지실 텐데요. 그러니까 시즌 원하고 시즌 투에서 좀 꼼꼼히 푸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번 시즌 쓰리는 한 십오 분 내외에서 열 문제씩 풀 수 있도록 쭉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진행합니다. 감사합니다.